자, 봅시다. 이번에는 구월 모의고사 미적분 사 점짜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에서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뭐 아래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이고 점 C가 원 C가 있고 두 점 에이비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그때 점 P에 대해서 여기가 세타라고 나와 있네요. 그렇게 되고 점 Q가 영, 코사인 세타. 그럼 세타가 뭔지 잘 모르지만 일단 코사인 양수라고 잡으면 뭐 여기 어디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됐죠? 자, 그때 얘가 선분 비피에 내린 수선의 발을 R이라고 할 때 우리가 P와 R 사이의 거리를 F세타라고 합시다. 자, 그럼 F세타라는 거는 피알의 길이니까 비피의 길이에서 비알의 길이를 뺐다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우리가 여기 이렇게 이어주면은 이 세타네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닫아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뭐 다 구했네요. 자, 일단은 비피부터 구해봅시다. 비피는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세타분의 비피는 반지름의 두 배. 그러니까 사 사인 세타라고 해주면 되겠죠. 빼기. 자, 이번에는 비알을 구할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그럼 이 파란색 삼각형에서 바라보면은 파란색 삼각형에 의해서 여기가 세타가 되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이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저기의 길이는 사인이네요. 그래서 쟤는 빼기 저기다가 사인 곱하면 되니까 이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됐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봅시다. 사 사인 세타에서 이 사인 세타 빼니까 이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라고 해주면 될까요? 잠깐만요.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얘를 이제 적분을 하지요. 자, 그래서 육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까지 저 적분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그리고 저거 이제 사인 코사인 뭐로 할까 고민해야 되는데 사인 미분이 코사인이니까 사인으로 합시다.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으로 하는 게 편했을까? 코사인으로 합시다. 코사인 조금 더 앞에 거랑 똑같으니까 라고 하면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넣어봅시다. 삼분의 파이부터 넣어주면은 육십 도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일, 그리고 사분의 일, 그리고 빼기 마이너스에 이번에는 삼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러니까 루트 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사분의 삼 됐나요? 자, 그럼 이거 해주면 루트 삼 그리고 사분의 삼, 어? 뭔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분의 삼? 그러면은 답은 일 번 라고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됐나요? 그쵸? 자, 이십구 번 볼게요. 자, 이십구 번을 보니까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렇게 생겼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첫 번째 보니까 에프에이가 육인 A에 대해서 지엑스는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데요. 일단은 이거 한 가지. 그리고 지엑스는 X는 B, X는 B 플러스 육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그때 에프엑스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뭐 적어도 구합시다. 자, 일단은 지엑스가 최대 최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극대극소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으니까 우리는 당연히 아, 감사합니다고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프라임엑스도 구해보니까 일단은 에프엑스가 합성되어 있는 꼴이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에프프라임엑스가 나오고, 그리고 이거가 원래는 x 더하기 이에 이의 x제곱에 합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주면 얘 미분은 얘를 뭐 에이치엑스 할까요? 얘 미분해주면 얘라고 다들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거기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라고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g'(x) 입장에서 보니까 아, 얘가 영이 될 수 있는 곳은 f'(x가 영이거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네요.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이차 함수니까 우리가 가능한 거 좀 봅시다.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얘거나 얘겠죠? 그쵸? 근데 우리가 최대 최소가 총 세 개가 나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로 색깔 조금만 다르게 해줄게요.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본다면 우리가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곳은 여기겠네요. 그쵸? 그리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하고 만나는 곳은 여기겠네요. 이렇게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 아, 우리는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에프프라임엑스 입장에서는 예, 에프프라임엑스 입장에서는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얘는 증가하다 감소하니까 이렇게 생겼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나요? 여기 뭐 표시도 하자면 이런 식으로 대충 이해되죠? 이거는 그래프 어떤 모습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둘이 곱한 거에 대해서 부호 좀 따져봅시다. 둘이 뭐인지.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 구간을 보면은 플러스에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그러니까 감소네요. 그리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여긴 증가, 플러스, 여긴 감소, 증가. 그러니까 아, 여기가 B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 플러스 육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똑같이 따지면 여기도 감소, 증가, 감소, 증가. 그러면 아, B, A, B 플러스 육 이렇게 된다라고 다들 생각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두 가지 다 되네요. 우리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든 음수든. 자, 근데 어떤 느낌이 있냐면 에프에이가 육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 빨간색으로 칠한 곳이 육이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가 뭐다? 마이너스 삼이다. 그럼 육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순 없으니까 얘는 틀렸다라고 생각을 해줄 겁니다. 이해가 됐죠? 그럼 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 A라고, 아, A 있으니까 M은 영보다 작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이제 한번 구해봅시다. 자, 에프에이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에 x 빼기 a의 제곱에 플러스 육이라고 잡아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 b 넣었을 때랑 b 플러스 육 넣었을 때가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넣어봅시다. m에 b 마이너스 a의 제곱에 더하기 육이 마이너스 삼이고, 그리고 m에 b 플러스 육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육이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해주면 m값 구할 수 있겠죠. 다들 할 수 있겠죠? 자, 이거 구해보면은 음, 이렇게 하지 말까요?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b하고 b 플러스 육의 중점이 a잖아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가 b 플러스 삼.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삼, 얘도 삼. 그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해주니까 구 엠은 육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구다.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일이다. 최고차항의 계수 음수인 거 확인됐네요. 이해됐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란 거는 마이너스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그거의 차의 제곱을 구하재요. 그러니까 우리가 x 빼기 a의 제곱은 육이니까 x 빼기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그러니까 x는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그럼 둘의 차는 이 루트 육의 제곱 이십사 라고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들 할만하죠? 자, 이제 마지막 삼십 번 봅시다. 삼십 번이 아마 가장 어려워야 되겠죠? 어렵겠죠? 그래서 어렵겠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보니까 삼십 번에 일단 큰 힌트 하나가 있네요. 최고차항 계수가 구인 삼차함수다. 그래서 아, 얘 뭔가 써먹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갑시다. 자, 가조건을 보니까 x가 영으로 가는데 x분의 뭐 사인 저기에 영이 돼요. 자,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아, 우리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네. 그럼 사인이 영이 되는 곳은 우리가 뭐 정수 파이에서, 그렇게 n파이라고 많이 표현하죠. 정수 파이에서 영이 되니까 아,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에프 영이 정수겠구나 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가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지엑스란 걸 사인의 파이 에프엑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지영은 영이겠죠. 그럼 우리가 쓴 요거 조금만 지울게요. 이 식은 얘가 지엑스에서 지영을 뺐다고 생각해도 되겠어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지 프라임 영이 영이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 프라임 x를 구해보면 f 프라임 x에 파이 있으니까 파이 곱하고 코사인에 파이 에프엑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g 프라임 영은 파이에 f 프라임 영의 코사인 파이 에프 영이 영이다. 자, 근데 아까 에프 영이 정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코사인 n파이는 영이 아니죠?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니까 얘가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아, 얘가 영이겠구나. 그래서 f 프라임 영도 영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조건만 봐도 뭔가 엄청 많은 걸 알아낸 것 같죠? 느낌이? 그쵸? 자, 나를 보니까 에프엑스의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곱이 오래요. 근데 그 극대 극소는 어디서 나오겠어요? 여기서 나오겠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좀 알 수 있는 게 에프엑스가 두 가지 종류가 가능하겠네요. 일단은 여기가 영일 수도 있겠죠. 그쵸? 자, 두 번째로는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겠죠? x는 영. 됐죠? 자, 그럼 둘 중 이제 뭐냐에 대한 거는 더 문제를 봅시다. 자, 지엑스는 영하고 일 사이에서 지엑스가 에프엑스하고 똑같아진대요. 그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한대요. 그럼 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지영이 지일이어야 되겠구나. 다시 얘기하면 에프영이 에프일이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이해가 됐죠? 자, 그럼 첫 번째 그래프에서 바라보면 아, 여기가 그냥 일이면 가능하겠네요. 그쵸? 근데 두 번째 그래프에서는 에프영하고 같아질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일이 영보다 작을 수가 없으니까 얘는 안 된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이해가 됐죠? 잠깐만, 여기 x축이 아닌데? 뭔지 모르죠? 여기는 그냥 y는 k라고 잡읍시다.
됐죠? 자, 그러면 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에프엑스란 최고차항의 계수가 구면서 x제곱을 인수 갖고 x 빼기 일을 인수 갖는데 얘네는 근이 아니고 y는 k하고의 교점이다 라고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됐죠? 자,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해주면 된다? k값만 구해주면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아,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가 k가 에프 영의 값이니까 정수다라는 거 생각은 하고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럼 우리는 극소값만 구해서 둘의 곱이 오다 라는 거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해보면 이거 이 대 일인 거 많이 보는데 힘들면 그냥 이거 미분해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시간 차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미분해도 상관없어서 구하면 삼분의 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에프 삼분의 이는 구, 구분의 사, 그리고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k, 그러니까 k 빼기 삼분의 사. 그럼 둘이 곱하면 오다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해보면 삼 케이 제곱 빼기 사 케이 빼기 십오는 영, 그러면 삼, 오, 삼, 여기다가 일, 그럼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됐나요? 자, 그럼 아, k는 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인데 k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k는 삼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아, 얘가 삼이겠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럼 에프엑스 다 구했으니까 구하라는 거 적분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영에서 오까지 x, 지엑스라고 나와 있는데 지엑스는 영하고 일 사이가 계속 같은 애가 반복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에서 일까지 f 얘랑 이제 영에서 일부터는 다 에프엑스라고 써도 되죠. 아, 이거 나중에 할까요? 그리고 일에서 이, 이에서 삼, 삼에서 사, 이거 많이 봤죠? 이렇게 주기함수 적분하는 거 사에서 오. 처음 보면 지금 기억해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기함수가 그 주기 안으로 다 끌어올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일하고 이 사이를 영하고 일 사이로 바꾸시다. 그럼 x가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해가 됐죠? 그리고 이 모든 지엑스는 영하고 일 사이로 끌어올 거니까 에프엑스랑 같아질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 이하고 삼 사이도 영하고 일 사이로 오면 얘는 x 플러스 이가 되면 될 것이고, 얘도 영하고 일이 되면 얘는 x 플러스 삼, 얘도 영하고 일이 되면 x 플러스 사. 그러면은 우리가 얘는 영에서 일까지가 에프엑스는 그대로 있고 x가 다섯 개, 그리고 영부터 사까지 더하니까 십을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에프엑스가 저거라고 했으니까 저거 넣어줍시다. 됐죠? 얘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해주면 계산을 맡기겠습니다. <laughs> 백십오가 나온다고 하네요. 한번 계산해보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삼십 번은 뭔가 뒤에는 쭉 계산이긴 하지만 예, 얘가 키포인트였다고 생각해요. 얘. 우리가 사실 얘를 가지고 이렇게 지엑스 잡고 이렇게 하는 거 쉬운 문제일수록 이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려운 문제일수록 이 생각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각을 꾸준하게 해야 된다 라는 걸 되새기면서 기억하고 있으면 이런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미적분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